귀한 시간 내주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먼저 안철수 후보님의 성평등 정책에 관한 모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을 오 분으로 드리겠습니다.
저는 지난 삼십 년 정도 맞벌이 부부 생활했습니다. 제가 집에서 한 번도 못 해본 말이 밥 줘 라는 말입니다. 뭐 누가 누구 보고 밥 달라고 할 권리가 있습니까? 같이 이렇게 맞벌이 부부하는 입장에서요. 말씀드리다 보니 벌써 한 오 분 정도가 갔는데요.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약속드리는 성평등 정책은 삼 대 비전입니다. 첫 번째 비전은 국민 모두의 성평등 실현을 위한 국가 대개혁 추진입니다. 두 번째 비전은 성평등 돌봄사회 실현입니다. 그 다음 세 번째 비전이 여성, 아동, 청소년 인권 보장 실현입니다. 성평등 정책은 구호가 아니지 않습니까? 이것이야말로 그 리더의 가치관과 의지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국민 여러분, 저 안철수 성평등 대통령이 되겠습니다. <laughs>
국민 여러분, 저 안철수 성평등 대통령 되겠습니다.